예, 오늘은 육과 중요 구문 연습입니다. 먼저 앞에서 본문과 단어에서 공부했었던 내용들의 연장입니다. 우선 원어민 선생님의 발음을 듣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这是妈妈的口红，那是爸爸的笔。这是哥哥的皮鞋，那是弟弟的袜子。哪个是妹妹的书包？这是妹妹的书包。哪个是老师的电脑？那是老师的电脑。
예, 잘 들어보셨나요? 자, 여기 보시면 먼저 보겠습니다. 자, 这是 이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이것입니다. 那是 역시 마찬가지요. 저것은 입니다. 이것. 저것은 이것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자, 这是 이것은 입니다. 또 이것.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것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앞부분을 보시면 다 지시사하고 예, 是라고 한 동사가 놓여져 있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예, 명사가 있습니다. 자, 이 뒷부분 더 뒷부분이 다 명사죠. 자, 이 부분은 어, 관용어로 예, 이렇게 수식해 주는 것이죠. 명사를 수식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중국어의 어순이에요. 입니다, 무엇. 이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는 입니다, 무엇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자, 말을 붙이면 어, 의문문이 되겠죠. 자, 谁라고 하는 의문사가 붙으면 이건 누구 겁니까? 라고 할 때는 말 안 붙여도 되겠지만 만약에 이런 문장을 这是妈妈的口红 이렇게 되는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려고 하면 뒤에다 마만 붙이면 되겠죠. 这是妈妈的口红吗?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다 더의 용법이에요. 무엇무엇의. 여기서는 다 무엇무엇의죠. 단 이 사물, 이 명사의 명칭을 문맥상 얘를 알고 있으면 생략해도 가능한 거죠. 这是妈妈的口红 이렇게 되는 것을 这是妈妈的 해도 되고 那是爸爸的笔 해도 되는 것을 那是爸爸的笔 아니 저기 爸爸的 해도 되겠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这是哥哥的皮鞋，这是哥哥的 만약에 신발이라는 어, 명사를 문맥상 이미 알고 있는 상태라면 예, 가능하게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요. 자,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哪个 이건 뭐죠? 어느 것이, 뭐 여러 가지가 있, 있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입니까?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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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妹妹 여동생이죠. 여동생의 책가방입니까? 这是 이것이 입니다. 妹妹的书包. 자, 그러면 이번 중요 구문에서는 대부분이 뭡니까? 지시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예, 그 소유를 나타내는 거죠. 예, 여동생의 책가방. 그거를 나타내는 的와 수식을 해주는 관형어 的와 그 다음에 지시사, 그 다음에 예, 是라고 하는 동사 반복 연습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哪个 어느 것이 是입니다. 老师的电脑 선생님의 컴퓨터. 那是老师的电脑 저것이 입니다. 선생님의 컴퓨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번 시간에 공부했었던 육과, 육과에서 공부했었던 부분, 자, 이렇게 보시면 지시대명사죠. 지시대명사 이것 저것, 그 다음에 어느 것 이렇게 공부하고 그 다음에 관형어 的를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듣고 또 따라 읽으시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